2과 옛사람의 죽음. 아멘 아멘 아멘. 1. 옛사람 죽음. 아멘 아멘 아멘. 1. 옛사람이란 아멘 아멘 아멘. 거듭나기 이전 예수 믿지 않고 자기가 주인되어 죄의 종노릇하는 자를 옛사람이라고 한다. 아멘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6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아멘. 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다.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므로 죄를 지는 원형인 우리의 옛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3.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도 함께 못 박혀 죽었다. 로마서 6장 6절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사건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우리에게 실제로 적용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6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옛사람의 특징. 아멘 아멘 아멘. 1. 자기가 주인되어 자기를 위하여 산다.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5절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육체의 욕심대로 산다. 아멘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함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 3. 세상을 사랑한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일서 2장 15절 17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4. 정과 욕심으로 산다. 아멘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5장 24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5. 죄의 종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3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17절 18절. 하나님께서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6. 마귀의 종이며 마귀의 자식이다. 아멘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2절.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아멘 아멘. 7. 이 세상에 형성된 느낌, 감정, 생각대로 사는 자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잠언 14장 12절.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우상숭배, 음행, 주를 시험함, 원망, 염려, 정죄, 호색, 음란, 분쟁, 시기, 분냄, 파당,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 불의, 불참, 탐욕, 악의, 살인, 사기, 도둑질, 물질욕, 명예욕, 소유욕, 방탕욕, 악독, 비방, 교만, 불효, 우매, 배신, 무정, 무자비, 동성애, 우울, 고집, 불평, 험담, 좌절, 충동, 자기가 주인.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자기가 주인 되어 자기를 위하여 삶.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육체의 욕심대로 삶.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세상을 사랑함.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정과 욕심으로 삶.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제 주인, 죄의 종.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마귀의 종, 마귀의 자식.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 자기가 주인, 이 세상 느낌과 생각대로 삶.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의 특징. 아멘 아멘 아멘. 3. 우리에게 임한 축복. 아멘 아멘 아멘. 1. 정죄함은 나에게 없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으므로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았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는 죄의 형벌을 받기 위한 심판은 없으며 오직 상을 받기 위한 그리스도의 심판대만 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아멘, 아멘. 이 죄 종노릇에서 해방된다. 아멘, 아멘, 아멘. 옛사람은 어떤 신앙적인 교육이나 훈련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 즉 옛사람을 고쳐서 쓸 수 없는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옛사람을 죽임으로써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도록 하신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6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아멘. 3. 죽음의 종노릇에서 해방된다. 아멘, 아멘, 아멘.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아멘, 아멘. 4. 마귀의 종노릇에서 해방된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멘. 오, 마음의 상처가 치유된다. 아멘, 아멘, 아멘. 마음의 상처로 인해 눌리고 포로된 것은 옛사람의 특징이다. 그러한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는 새 피조물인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러므로 마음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것은 나의 감정과 상관없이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었다. 나의 옛사람을 죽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옛사람은 이미 예수와 함께 죽은 것이다. 물론 예수님과 다 이루신 일은 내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나에게 적용되는 것이다. 부활로 옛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확증할 때 심판은 나에게 없네라는 찬양이 믿음으로 화합되었다. 우리 교회에서는 옛사람이 죽었다는 말씀을 전할 때 이 찬양을 자주 부른다. 이 찬양을 할 때마다 교회에 큰 기쁨이 넘친다. 예수님과 함께 옛사람 죄인이 심판을 받아 죽었으므로 나는 더 이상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요한복음 5장 24절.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서 상을 얻기 위해 달려가는 것만 남은 것이다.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사실이 부활로 확증되니 과거의 상처로 인해 힘들었던 사람이 눌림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의 옛사람도 같이 죽었으므로 과거의 상처는 이미 끝난 것이다. 그러므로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과거의 기억 속으로 돌아갈 필요도 없고 상담자와 오랜 시간을 함께할 필요도 없다.
누구든지 옛사람이 예수님께 죽었다는 이 말씀이 믿음으로 화합될 때 과거의 모든 상처와 아픔에서 해방되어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 온전한 상처 치유는 것이다.
믿음으로 해결되는
백악관에서 나온 송아지가 기뻐 뛰듯 복음은 정말로 기쁜 소식이다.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심으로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셨다. 이 기쁨의 소식은 옛사람의 죽음에서 끝나지 않는다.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었을 뿐만 아니라 나는 예수와 함께 부활하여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은 예수님과 연합된 깨끗한 존재이며 새로운 피조물은 예수님과 함께 하늘 보좌 우편에 존재이다. 에베소서 2장 5절 6절. 마귀가 그토록 탐내었던 보좌, 오직 하나님만 앉을 수 있는 보좌. 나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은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 보좌 함께 앉게 하여 주셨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승부수 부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발제 페이지 50에서 52페이지. 아멘, 아멘, 아멘.